균 있죠? 균을 동시에 구제할 수 있는 월동 해충, 해충이나 균을 구제할 수 있는 농약입니다. 이거는 어떻게 보면 아까 친 거는 유제죠. 기름 성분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지금 석회하고 황 성분이 있기 때문에 석회가 무슨 성분이에요? 알칼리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같이 이제 혼용을 해서 치게 되면은 약해가 굉장히 심하게 나기 때문에 이 기계유제를 항상 과수원에 보는 월동 해충 유제를 먼저 쳐요. 치고 나서 어느 정도 간격을 띄냐면은 이십 일 정도 간격을 띄었다가 이 알칼리성 농약을 쳐야 약해가 나지를 않습니다. 그게 뭐 여러분들 치시고도 일주일이나 뭐 이리 치면은 분명히 약해가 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아까 기계유제 같은 경우는 특히 기름을 형성시켜갖고 붙어갖고 어때요? 열이 발생을 하죠.
네.
굉장히 온도가 많이 상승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어린 나무라든지 세력이 약한 나무들 있죠. 이런 거에는 기계유제 같은 경우는 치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나무 세력을 약화시켜 가지고 오히려 어, 해충을 구제하는, 구제는 되겠죠. 근데 나무 세력이 약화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제 과일이라든지 이런 생산하는데 차질이 오기 때문에 이제 어린 나무라든지 세력이 약한 나무들 있죠. 이런 것들은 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지금은 이제 황을 여러분들 살포를 해볼 건데, 황은 우리가 한 삼십, 지금 물 이 리터를 타놨죠. 여기서 한 일 리터에 한 삼십 밀리리터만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육십을 넣어가지고,
저 쏟으면 뒤져? 집에 있는 사람.
예,
일 리터.
일 리터에 삼십?
야, 예쁘네.
이 정도 되겠어요.
오래 이십육 일이야?
자, 요거를 이제 비교해요. 아까 그 통 있죠?
이겨요, 빨리.
지금 요게 뭔지 아십니까?
온도계.
온도계.
온도계 아닙니다. 이거 뽀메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집에서 간장 담죠?
예.
간장 담으면 소금물을 타갖고 뭐를 측정을 해요?
농도.
염도 측정을 하죠. 근데 일반 가정에서는 보통 계란을 띄워가지고 한 오백 원짜리 동전 크기 정도가 남으면은 이제 뭐 간장을 담으면 염도가 맞는다고 보는데, 요게 이제 그 염도를 측정하는 뽀메예요. 예, 요거를 이제 소금물을 타가지고 띄우게 되면은 요 보면은 눈금 표시가 되어 있죠. 도수가. 예? 요 도수에 의해서 이제 양을 조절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 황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가정에서 조제를 많이 했었어요. 그리고 또 이 희석이 돼서 나오는 것도 있습니다. 제품이, 시제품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쓰는 건 결정 황이라고 그래가지고서 삼십육 퍼센트를 맞춰놓은 황이에요. 그래서 이 뽀메는 굳이 필요가 없고 그 농도만 맞춰서 치면 돼요. 그 희석 배수만. 근데 우리가 직접 유황합제를 만들어 쓰죠.
뽀메요?
만들어 쓰면은 이 뽀메를 이용해 가지고 항상 도수를 재가지고 한 오 도씨 정도 있죠.
꼰지, 꼰, 꼰지.
오 도씨 정도에 맞춰 가지고서 약을 쳐야 돼요. 그렇지 않고 뭐 칠 도라든지 십 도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은 그 나무에 이 유황합제 같은 경우는 잎이라든지 꽃눈이 움직일 시기에 살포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도수가 올라가게 되면은 이 잎에 약해가 나가지고 잎이 타버린다든지 꽃잎이 타버린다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래서 항상 요 뽀메를 이용해 가지고 한 오 도 정도를 맞춰주고, 이렇게 내가 약치기는 시기를 좀 늦, 늦었다 하면은 그 도수를 더 낮춰서 쳐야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 요거는 그냥 이런 측정 기구가 있다는 것만 아시고, 지금 다 탔죠, 약을.
예.
자, 분무기에 다 넣으세요, 이제.
진짜. 자.
네 개를 가지고서 그냥 돌려가면서 살포를 해라고.
이건 진짜 묻으면 안 된다. 도윤아? 이건 진짜 묻으면 안
어?
당연히 안쪽에 있으니까요.
된대.
당연히 안, 안쪽.
잘하고 있잖아.
손에 닿으면 바로 직진이다.
자, 다 탔어요? 자, 아까 사과밭으로 다시 이동을 하세요.
오케이?
아, 완벽해.
야, 야, 그만해, 그만해.
저요.
이거는 여러분 꼭 바람 등지고 쳐야 돼요.
오, 색깔이 변한다. 네.
얼굴에 묻으면은 비누로 씻어도 냄새는 계속 남습니다.
끝이야. 아, 이쪽으로 올라와.
라벨 있어요. 준비해놨습니다.
색깔이 변하네.